자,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앞전에 AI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특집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다시 한번 우리 전체 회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전회원 매집이라고 마음 AI를 드렸고, 많은 분들이 그 마음 AI를 있었던 이유 중에 그냥 10가지 이유 똑같은 이유는 할 수밖에 없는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는 AI 시대, 그리고 로봇, 제가 하나만 얘기하면 로봇 앞으로 사람보다 더 많은 게 로봇이래요. 길거리 다니고 있는 자동차보다 더 많은 숫자의 여러분들 로봇가 돌아다닌다고 봐요. 참고적으로 1970년대, 80년대 이후에 그 자동차들이 급격하게 늘어날 때 있죠. 많은 사람이 그 당시에 사람의 숫자보다 자동차의 숫자가 지구상에 더 많아질 거다, 미친놈 소리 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자동차가 사람보다 더 많아요. 참고적으로 자동차 부품회사가 당시에 삼보모터스라고 지금 있잖아요. 이 그룹이 10만원까지 갔어요. 여러분들 3,000원에서 10만원 갔어. 1,000원대에서 이제 3,000원까지 갔고 3,000원에서 10만원을 갔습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이 AI 로봇 주식들이 10배, 100배씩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일단은 좋다는 점. 그래서 오늘 마음 AI 상한가 드신 분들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러면서 지금 동일한 게 이스트에이드, 그리고 일단 다음 주로 그 정치주와도 연동되어 있는 이스트소프트, 솔트룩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얘네들이 급등이 나오면 절대적 GPU, NPU 이 퓨리오사 관련 주식들이 같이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99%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퓨리오사 관련 주식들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쭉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엑스페릭스가 오늘 또 빠르게 지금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요 엑스페릭스 다음 주 상한가면 나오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C랩 뭐 이런 것들, 그리고 AI 관련주 중에서 뭐 오늘 빠지고 있는 거나 올라가고 있는 거나 얘네들은 전원 다 일단은 다음 주로 가면서 상한가 한 방 이상 나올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높다. 그래서 AI 주식들 꼭 여러분들 잘 보유하시면서 또 없으신 분들은 매수를 하시면서 다음 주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마음 AI 고생 조금 하셨다가 오늘 상한가로 기분들 완전히 업됐을 텐데, 주식을 보유를 하시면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상한가 가는 이런 맛에 주식을 계속 힘들더라도 보유하는 거예요. 이런 맛이 때문에 우리가 성장주 포트 하는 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조금 고생하겠지만 그래도 오늘 상한가 가면서 좀 보람을 느끼시는 분들이 제법 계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그래서 AI 다른 보유주들도 몇 개 있는데 힘을 드리도록 하겠고, 다음 주 안에 다 상한가씩 한 번씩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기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